이천이십삼 년을 뜨겁게 강타했던 트로트 열풍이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며 점차 식어가고 있다. 그 중심에는 한국의 국민 트로트 스타 임영웅이 있었다. 그러나 그의 성공은 단지 기쁨만을 남긴 것이 아니었다. 미스터 트로트 삼, 티비 조선의 대표 프로그램이 어느새 큰 시련을 겪고 있다는 사실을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다. 프로그램이 직면한 시청률 하락세, 그 이유는 단순히 트로트 열풍의 종결일까? 아니면 그 이면에 임영웅이라는 거대한 그림자가 존재하는 걸까? 미스터 트로트 일과 이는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다. 영웅이라는 한 사람의 존재가 프로그램을 상징했고 그가 만들어낸 트로트 신드롬은 단순히 노래 실력에 그치지 않았다. 그의 겸손한 태도, 팬들과의 깊은 소통, 다양한 장르를 넘나드는 능력은 그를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 잡게 만들었다. 그리고 그로 인해 대중은 단지 노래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닌 인간 임영웅을 사랑하게 됐다. 하지만 미스터 트로트 삼에서 나타난 변화는 그야말로 충격적이었다. 시즌 일과 이에서 느껴졌던 그 뜨거운 열기, 그 신선함이 사라지고 말았다. 그 빈자리를 메울 수 있는 트로트 영웅은 존재하지 않았고 대중의 관심은 점차 사라졌다. 미스터 트로트 삼은 이미 임영웅의 그림자에 갇힌 상태였다. 새로운 참가자들이 아무리 뛰어난 실력을 보여줘도 그들은 결코 임영웅의 기준을 넘어서지 못했다. 임영웅이 미스터 트로트 일에서 우승을 차지하고 나서 그는 단순한 프로그램의 스타를 넘어섰다. 그의 목소리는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고 그의 스토리는 팬들과 대중들에게 영감을 주었다. 미스터 트로트 일의 성공은 프로그램의 기획력뿐만 아니라 임영웅이라는 인물이 만든 사회적 현상이었기 때문이다. 그는 노래를 넘어 대중과 공감하는 능력, 감동적인 스토리텔링을 통해 트로트를 새로운 문화적 장르로 만들어냈다. 하지만 문제는 그 성공이 단순히 축복으로 작용하지 않았다는 것이다. 임영웅이라는 존재는 미스터 트로트 삼의 새로운 참가자들에게 넘을 수 없는 벽이 되었다. 그들은 임영웅과 비교되며 대중의 기대와 평가 기준은 점점 더 높아졌다. 결과적으로 그 어떤 뛰어난 재능도 임영웅의 이름과 비교되는 순간 빛을 잃고 말았다. 임영웅이 만들어낸 기준은 그 자체로 강력한 유산이자 참가자들에게는 감당할 수 없는 부담이었다. 미스터 트로트 삼의 시청률 하락의 원인 중 하나는 바로 프로그램의 기획력이 부족하다는 점이다. 시즌 일과 시즌 이에서는 참가자들의 개성과 매력을 극대화시키는 편집과 연출이 눈에 띄었다. 그러나 시즌 삼에 들어서면서 그런 디테일은 사라졌다.
프로그램은 점점 더 전통적인 트로트의 틀에 갇혀버렸고 대중은 더 이상 그 틀에 흥미를 느끼지 못하게 되었다. 미스터 트로트 삼에서 시청자들이 기대하는 것은 단순한 트로트 대결이 아니었다. 그들이 원하는 것은 감동적인 이야기, 새로운 도전, 그리고 그 속에 담긴 인간적인 감동이었다. 그러나 시즌 삼의 참가자들은 그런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했다. 대중은 더 이상 임영웅이 보여준 스토리텔링을 따라할 수 있는 참가자들을 찾지 못하고 있었고, 그로 인해 프로그램은 점점 더 시청자들의 관심에서 멀어졌다. 임영웅은 단순히 트로트의 아이콘을 넘어섰다. 그가 만들어낸 트로트 신드롬은 대중문화 전반에 깊은 영향을 미쳤다. 그러나 그 신드롬이 미스터 트로트 삼의 참가자들에게는 축복이 아니라 짐이 되었다. 이제 프로그램은 임영웅의 그림자에서 벗어나야 한다. 새로운 참가자들이 그가 만들어낸 기준을 넘어서는 이야기와 감동을 만들어내지 않으면 미스터 트로트는 계속해서 시청률 하락이라는 시련을 겪을 수밖에 없다. 미스터 트로트 삼의 시청률 하락은 단순히 트로트 열풍의 끝이 아니라 임영웅이라는 거대한 존재가 만들어낸 시대적 장벽에 의한 것이다. 이제는 새로운 감동과 스토리텔링을 만들어낼 수 있는 참가자와 기획력이 필요하다. 그가 남긴 교훈은 여전히 유효하다. 대중은 단순히 노래 잘 부르는 가수를 원하지 않는다. 그들이 원하는 것은 자신들의 삶과 감정을 투영할 수 있는 스토리텔러이자 그들의 마음을 울리는 아티스트이다. 임영웅은 단순히 한 시대의 아이콘을 넘어 대중문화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다. 그러나 그가 만든 그림자는 너무나 크고 그 빈자리는 너무나 아득하다. 미스터 트로트 삼이 이 위기를 벗어날 수 있을지는 오직 그 프로그램이 임영웅의 그림자에서 벗어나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능력에 달려있다. 그리고 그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낼 인물과 기획력이 필요하다. 그가 만들어낸 기준은 이미 너무 높고 그를 뛰어넘는 영웅은 쉬운 일이 아닐 것이다. 그러나 그 도전이 성공할 때 또 다른 전설이 탄생할 것이다. 또한 임영웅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는 한 시대를 대표하는 아티스트이자 그 자체로 하나의 문화적 현상이다. 음악적 재능을 뛰어넘어 대중과의 소통 능력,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감동적인 스토리텔링, 그리고 대중적인 이미지까지 임영웅은 다양한 면에서 그 어느 아티스트와도 비교할 수 없는 독보적인 존재감을 발산하고 있다. 이는 그의 성공을 가능하게 만든 핵심 요소들이며 그의 음악적 역량을 높이 평가하는 국제적인 전문가들의 의견을 종합해 볼 때 더욱 뚜렷하게 드러난다. 임영웅의 음악적 재능은 그가 트로트 장르를 넘어 다양한 음악 장르에서 뛰어난 역량을 발휘하고 있다는 점에서 큰 주목을 받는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트로트라는 한정된 장르에 머물지 않고 팝, 발라드, 민속 음악 등 다양한 장르를 소화하며 그 진가를 발휘한다.
이처럼 다양한 장르를 섭렵하며 다채로운 음악적 색깔을 보여주는 능력은 그를 대중음악의 전방위적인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게 했다. 특히 전문가들은 임영웅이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에 그치지 않고 그가 부르는 노래마다 감정이 배어있다는 점을 높이 평가한다. 그의 목소리에서 느껴지는 감정선은 대중을 사로잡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며 그의 음악은 단순한 오락을 넘어 사람들의 삶에 깊은 영향을 미친다. 이러한 요소들은 대중의 큰 사랑을 받는 이유 중 하나로 그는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바탕으로 대중과 감정적으로 교감하는 능력을 보유하고 있다. 임영웅의 성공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그가 단지 노래로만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것이 아니라 그가 보여주는 인간적인 면모와 팬들과의 소통에서 그 비밀이 있다는 것이다. 전문가들은 그가 팬들과의 소통을 가장 중요한 가치로 여기며 이를 기반으로 한 팬덤 문화의 성장을 주도했다고 평가한다. 임영웅은 그 누구보다도 팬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그들의 사랑과 응원에 진심으로 감사하는 모습을 자주 보였다. 그의 팬들에게 보내는 메시지는 단순한 격려가 아니라 그들의 삶을 함께하는 동반자처럼 느껴지게 만든다. 팬들은 임영웅의 진심 어린 태도와 마음 깊이 와닿는 말 한마디에 큰 감동을 느끼며 이는 그들의 충성도와 더불어 그가 가진 사람을 감동시키는 힘을 더욱 강력하게 만들어준다. 그의 인간적 매력은 단순히 스타로서의 이미지와 그치지 않고 그의 개인적인 삶과 태도에서 나온 진정성에서 비롯된다. 이러한 특성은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와 세대의 대중들에게 지속적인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이유이기도 하다. 임영웅의 음악에는 그가 경험한 삶의 이야기가 녹아있다. 그가 부르는 노래는 단지 가사에 담긴 뜻을 넘어 그의 개인적인 경험과 감정이 고스란히 묻어있다. 이는 그가 팬들과 대중에게 감동을 주는 중요한 이유 중 하나로 그의 음악을 듣는 사람들은 그 속에서 자신들의 이야기를 투영할 수 있다. 임영웅은 자신의 스토리를 음악으로 풀어내며 그가 노래하는 순간 팬들은 그와 함께 울고 웃으며 그 감정의 여정을 공유한다. 전문가들은 임영웅의 음악이 단순히 잘 만들어진 곡이 아니라 스토리텔링이라는 큰 매력을 가진다고 입을 모은다. 대중은 노래 속에서 자신들의 삶을 발견하고 그가 말하는 이야기가 자신에게 다가오는 것을 느끼며 더욱 깊은 연결감을 형성하게 된다. 그가 부른 각 곡에는 개인적인 이야기가 담겨 있고 그 감동은 단순히 노래의 멜로디를 넘어선다. 이러한 스토리텔링 능력은 임영웅을 단순히 가수가 아닌 대중문화의 아이콘으로 만든 또 하나의 중요한 요소다. 임영웅의 성공은 그가 단순히 뛰어난 노래 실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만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다. 그의 진정성과 대중과의 소통 능력, 그리고 그가 만들어낸 새로운 기준이 중요한 역할을 했다. 그는 팬들 앞에서 늘 겸손하고 진솔하게 자신의 이야기를 풀어낸다. 그의 팬들과의 교감은 단순히 쇼나 공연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일상 속에서도 이어지고 있다.
팬들은 그와의 연결고리를 느끼며 그가 보여주는 진정성을 믿고 따르게 된다. 임영웅이 만들어낸 영웅시대는 단순히 그가 잘 노래해서가 아니다. 그는 노래 속에 자신의 인생 이야기를 담고 그 이야기로 대중과 소통하며 동시에 그의 팬들 속에 강한 유대감을 형성했다. 그가 가진 스토리텔링 능력은 그가 음악뿐만 아니라 대중문화 전반에 큰 영향을 미친 이유 중 하나로 앞으로도 그가 만들어갈 새로운 이야기들이 더욱 기대된다. 임영웅의 성공 비결은 단순히 그의 개인적인 능력에 의한 것이 아니라 그가 가진 진정성과 대중과의 공감에서 비롯되었음을 전문가들은 분명히 강조한다.